이곳 천안시 농아인지회 수화통역센터는 일상생활에서 청각언어 장애인들이 의사소통으로 인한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설립된 곳인데요. 전반적인 분야에서는 수화, 음성, 필기통역 등 다양한 방법으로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저와 함께 수화의 세계로 흠뻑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가보실까요? 청각 언어 장애인들은 수화 통역이 없으면 일반인과 소통이 단절돼 일상생활에서 소외되기 쉬운데요. 천안시 수화통역센터는 청각 언어 장애인들을 위한 의사소통의 창구가 돼주고 있습니다. 출장, 전화, 문자 통역은 물론 방문이 어려울 시에는 영상통화를 통한 통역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의사소통에 지장이 있는 청각 언어 장애인들에 대한 수화 통역 및 상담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원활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천일 년에 천안시 수화통역센터가 설립되었습니다.
천안시 수화통역센터는 정보교육, 취미, 문화, 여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청각장애인과의 소통을 원하거나 봉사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든지 수화 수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수화 수업은요, 어, 기초반, 중급반, 고급반 세 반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날짜는 다 다른데 기초반은 자주 모여야 돼서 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두 번씩 진행이 되고 있어요. 기초반에는 열 명 정도, 열 명 이상 정도가 지금 참여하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수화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초보자도 쉽게 수화를 배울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수화에 대해 배우고 싶은데 어디서 배워야 할지 모르겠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이곳 수화통역센터로 찾아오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천안시 농아인지회 수화통역센터였습니다.